그거 아시나요? 닭의 몸통을 잡고 흔들어도 닭의 대가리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. 합성이 아닙니다. 투명한 뭔가로 대가리를 고정시켜 놓기라도 한 것처럼 아주 독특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놀랍도록 부드럽고 안정적이지요. 그래서인지 안정적인 승차감이 중요한 자동차 회사도, 카메라 손떨림 방지 기술을 도입한 스마트폰 회사도 광고 모델로 닭을 쓴 적이 있습니다. 카메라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주는 촬영 장비를 짐벌이라고 합니다. 물체의 기울기와 움직임을 측정하는 센서를 포함해 여러 복잡한 기능들이 카메라의 수평을 맞추고 흔들리지 않게 해줍니다. 그런데 닭에는 자연적으로 이 기능이 탑재돼 있습니다. 닭뿐만 아니라 다른 새들도 비슷합니다. 비둘기는 걸을 때 고개를 흔들며 힙하게 걷고, 멧도요의 둠칫거리는 동작은 유튜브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이거 왜 그러는 걸까요? 새들이 눈이 나빠서 그렇습니다. 몇몇 맹금류를 제외한 대부분의 새들의 눈은 얼굴의 양옆에 달렸습니다. 시야가 아주 넓어서 사방에서 접근하는 천적을 빠르게 알아채고 도망갈 수 있죠. 그렇지만 시야가 넓은 대신 사물이 얼마나 가깝고 먼지 거리를 인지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. 양쪽 눈의 시야가 교차하는 면적이 좁아서 사물을 입체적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새들의 약점은 하나 더 있습니다. 고개를 움직이면 눈의 초점이 흐릿해진다는 겁니다. 안구가 고정되어 있어서 눈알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이죠. 날아다닐 때는 장애물이 많지 않아서 잘 안 보여도 어느 정도는 괜찮지만 걸어다닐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생존에 굉장히 불리합니다. 그래서 새들은 부족한 시력을 보완하기 위해 고개의 움직임을 최소화했습니다. 몸이 움직여도 고개는 가만히 있게 말이죠. 잠깐, 그러면 비둘기는 왜 고개를 흔들면서 걸어다니냐고요? 언뜻 보면 고개를 흔들면서 걷는 것 같지만 이건 사실 고개를 흔드는 게 아닙니다. 머리를 먼저 내밀고 몸이 나중에 따라가는 식으로 움직임을 최소화한 결과입니다. 우리 인간은 이렇게 안 해도 눈 근육을 움직여서 시선을 고정시킬 수 있는데 새들은 그걸 못해서 목 근육으로 대신하는 겁니다. 덕분에 모가지가 굉장히 유연해졌죠. 새들의 목뼈 개수는 8개에서 25개 정도로 사람보다 최대 3배 넘게 많습니다. 올빼미 같은 새들은 목을 무려 270도나 돌릴 수 있는데요. 우리 인간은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.
아무튼 이런 새들의 독특한 움직임을 기계로 구현해낸 것이 앞서 얘기한 카메라 짐벌 같은 건데요. 요즘은 이 기술을 활용해 파킨슨병 환자를 위한 숟가락도 만든다고 합니다. 이쯤 되면 닭대가리라는 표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